많은 사람들이 악마를 신화나 전설과 연관시키지만 이 무자비한 악의 세력에 맞서 싸워본 사람들은 의심할 바 없이 악마를 하찮게 여기지 말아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영적인 무지는 마귀가 하나님의 자녀들을 공격하는 것을 막지 못하기 때문에 원수의 변명이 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그의 자녀들이 이러한 공격을 극복할 수 있도록 무기를 제공하셨습니다. 그 무기 중 하나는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강력하고 예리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마귀가 미워하는 성경 구절 6개와 마귀를 물리치기 위해 무기로 사용할 수 있는 성경 구절 6개를 살펴보겠습니다. 하지만 시작하기 전에 우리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더 많이 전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싶다면 채널을 구독하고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이에 대해 신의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해요. 성경은 우리에게 악한 자의 불화살을 대적하기 위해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힘은 이 싸움에서 승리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은 혈과 육이 아닌 영적인 세력과 싸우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하면 이러한 악마의 군대를 쉽게 이길 수 있습니까? 제가 나누려고 하는 6개의 구절을 사용해 보세요. 1절 에베소서 6장 12절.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요 정사와 권세와 이 어두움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에게 대함이라. 이것은 마귀에 대항하는 무기로 사용할 수 있는 첫 번째 구절이며 항상 기억해야 할 구절입니다. 단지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의미를 이해하십시오. 많은 신자들은 까다로운 이웃, 까다로운 이웃, 못된 상사, 배은망덕한 친구, 재정적 어려움, 건강 문제 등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들은 실제 적의 물리적 대표자일 뿐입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 신자들에게 편지를 써서 그들이 육체적인 싸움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니므로 승리를 얻기 위해 물리적인 수단을 사용해서는 안 된다는 점을 이해하게 했습니다. 이것이 취해야 할 첫 번째 단계입니다. 적이 누구인지 어디에 있는지 모르면 제대로 싸울 수 없습니다. 적을 식별하면 그때부터 승리의 길을 걷기 시작합니다. 많은 교리는 악마의 행동으로 밤낮으로 괴로움을 겪는 사람들조차도 이러한 존재의 존재를 믿지 않게 만듭니다. 이는 악마가 많은 집, 삶, 가족에 접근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마귀가 더 강력하기 때문이 아니라 마귀가 사람들로 하여금 자신의 진짜 정체에 대해 무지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이 적들이 누구인지, 그들이 어떻게 행동하는지 이해한다면 당신이 사용할 수 있는 모든 무기를 사용하여 승리할 수 있습니다. 이 원수들은 하늘 영역에 있는 어둠과 영적 악의 통치자들입니다. 그들은 수년간 기다리고 숨어서 신자들을 공격할 방법을 계획하고 계획하는 것을 마다하지 않는 화해할 수 없는 적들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복음을 전하라고 제자들을 파송할 당시에 그들에게 뱀과 전갈을 밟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왜 뱀이나 전갈을 밟을 수 있는 힘이 필요한지 궁금할 것입니다. 사실 예수님은 물질적인 뱀이나 전갈에 대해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사람들의 삶을 괴롭히는 귀신에 대해 말씀하신 것입니다. 악마는 사람들을 자유롭게 하는 진리를 받아들이지 못하도록 조종하는 일을 담당합니다. 한마디로 그들은 모든 악의 근원이다. 바울은 원수의 존재에 대해 경고했을 뿐만 아니라 그들이 가진 힘과 승리를 위해 사용할 수 있는 모든 무기에 대해서도 말했습니다. 이 무기들은 하나님의 자녀인 여러분이 사용할 수 있는 것이므로 여러분은 그 사용법을 알고 항상 사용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바울은 신자들에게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고 권면했습니다. 이 갑옷을 사용하면 악마가 당신에게 던지는 모든 것을 저항할 수 있습니다. 2절 시편 91, 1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하는 자는 전능자의 그늘 아래에 거하리로다. 이 시편은 매우 잘 알려져 있고 많은 사람들이 인용하지만 모든 사람이 그 시편의 능력을 알지 못하며 마귀들이 이 시편을 얼마나 미워하는지 아는 사람도 없습니다. 이 구절은 항상 최대의 보호를 위한 정확한 위치를 언급하는 것으로 시작됩니다. 이는 사람이 지극히 높으신 분의 은밀한 곳에 거할 수 있고 전능하신 분의 그늘 아래 안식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어떤 사람이 지극히 높으신 분의 숨어있는 곳에 있으면 귀신들이 그 사람에게 접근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까? 이것이 바로 이 시편이 그토록 강력한 이유입니다. 영적 전쟁에서는 영적 위치가 매우 중요합니다. 불신, 의심, 타협의 은신처에 거하는 사람은 전능하신 하나님의 그늘 아래서 쉴 수 없습니다. 자급자족의 은밀한 곳에 사는 사람이라도 전능자의 그늘 아래서 쉴 수는 없습니다. 위치가 손상되면 적군이 예상치 못한 공격에 접근할 수 있게 됩니다. 당신이 모든 두려움을 버리면서 이 구절이 당신에게 스며들도록 허용하십시오.
두려움은 적이 당신을 포로로 잡고 당신의 삶에 무제한으로 접근하기 위해 사용하는 것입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섭리를 의지하고 은밀한 곳에 머물러라. 그러면 어떤 원수도 그 경계를 넘어 너희를 공격할 수 없을 것이다. 이 구절의 힘은 그것을 아는 것뿐만 아니라 그것이 말하는 대로 행하는 것에도 있습니다. 그분은 당신에게 지극히 높으신 분의 은밀한 곳에 거하며 전능하신 분의 그늘에 머물기를 요구하십니다. 지극히 높으신 분의 은신처는 어디입니까? 천국에 있나요? 정확히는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신처는 하나님이 당신을 그의 집으로 삼을 수 있는 곳입니다. 당신의 삶이 하나님을 슬프게 하거나 무시하지 않을 때 당신은 지극히 높으신 분의 피난처가 될 수 있습니다. 성경에서 명령한 대로 하나님께 헌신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을 때 당신의 몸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하고 산 제물이 됩니다. 당신의 삶은 지극히 높으신 분의 은신처가 됩니다. 당신이 하나님께 항복하는 법을 배울 때 당신의 집, 자녀, 사업, 그리고 당신 주변의 모든 것 역시 전능자의 은신처가 될 수 있습니다. 지극히 높으신 분의 이 은신처는 꼭 물리적인 장소일 필요는 없지만 당신의 삶에 대해 일구고 어디를 가든지 가지고 다닐 수 있는 분위기입니다. 일단 이러한 분위기를 조성하면 이 장의 나머지 구절에 포함된 모든 약속을 누리기 시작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어디로 가든지 당신을 보호하시겠다고 약속하시고 어디에서나 당신을 인도하고 보호할 천사들을 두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 천사들은 끊임없는 임무를 수행하며 어둠의 세력보다 더 강력합니다. 마지막으로 마지막 절에서는 하나님께서 장수함으로 너를 만족해 하시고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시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적이 아무리 노력해도 생명을 주지 않았기 때문에 짧게 잘라낼 수는 없습니다. 기뻐하십시오. 당신은 지구상에서 당신의 일수를 채우고 하나님께서 당신을 창조하신 모든 일을 할 것입니다. 3절 이사야 41-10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너희 하나님이다. 나는 너를 강하게 하고 도와준다. 나는 내 의의 오른손으로 너를 붙든다. 이것은 마귀의 공격과 조종을 넘어 승리하는 삶을 살도록 도와줄 또 하나의 강력한 구절입니다. 이 구절은 두려움의 고통과 억압으로부터 당신을 보호합니다. 누군가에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하는 것은 위로가 될 수 있지만 그것이 두려움의 영을 쫓아내는데 견고한 기초를 제공하지는 않습니다.
이것이 바로 당신이 두려워하지 말라고만 말한다면 이 구절이 균형을 잃게 되는 이유입니다. 당신은 극심한 반대와 박해를 받고 있습니까? 외롭고 버려지고 거절당했다고 느끼시나요? 성경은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왜 두려워하면 안 되나요? 하나님이 당신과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하나님이 누구신지 이해하기 위해 잠시 멈춰야 합니다. 그러면 당신의 삶에서 그분의 임재가 얼마나 큰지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시며 하늘과 땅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을 창조하신 분이십니다. 그것은 시작도 끝도 없고 제한도 없습니다. 그분께는 불가능한 것이 없습니다. 그분이 말씀하신 모든 것은 이루어지고 그분이 취소하신 모든 것은 영원히 취소되며 그분이 존재하게 하신 모든 것은 살아납니다. 이제 그분은 당신과 함께 계십니다. 당신과 함께 하실 뿐만 아니라 당신을 강화하고 도우시며 그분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당신을 붙들어 주실 것을 약속하십니다. 다음 구절에서는 당신에게 분노하는 사람은 모두 부끄러움을 당하고 욕을 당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너희를 대적하는 자들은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되어 멸망할 것이다. 이 구절은 그분이 당신의 적들 중 일부를 살려주실 것이다거나 당신을 대적하는 모든 사람을 물리칠 만큼 충분한 능력을 갖지 않으실 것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분은 충분한 능력을 갖고 계시며 어떤 적도 하나님의 능력에 저항할 만큼 강하지 않습니다. 그분은 당신과 함께 계시며 그분의 능력이 당신의 능력이 됩니다. 하나님과 함께 있으면서도 어떻게 패배할 수 있습니까? 진실은 당신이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신과 함께 하실 뿐만 아니라 당신을 돕고 강하게 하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는 위로가 되고 어떤 전투에도 직면할 수 있는 용기를 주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면 누가 너희를 대적하리요? 4절 야고보서 4:7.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하라. 그러나 마귀를 대적하십시오. 그러면 마귀가 여러분에게서 달아날 것입니다. 이 구절은 영적 전쟁에 대한 가장 직접적이고 강력한 지침 중 하나를 제공합니다. 그는 하나님께 복종하라는 분명한 조건으로 시작합니다. 이 단계는 신성한 뜻과 당신의 삶에 대한 하나님의 통치권을 일치시키기 때문에 기본입니다.
하나님께 순종하고 그분의 주권에 완전히 굴복하는 것이 모든 영적 승리의 기초입니다. 하나님께 복종한 후 다음 단계는 마귀를 대적하는 것입니다. 저항한다는 말은 적의 공격 시도에 맞서 확고하고 흔들리지 않는 자세를 뜻한다. 그것은 수동적인 저항이 아니라 악마의 공격에 굴복하지 않고 확고하고 결단력 있는 자세를 유지해야 하는 능동적인 저항입니다. 약속은 분명합니다. 당신이 저항하면 마귀는 당신에게서 도망갈 것입니다. 이 구절은 마귀의 유혹과 공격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이 우리 자신의 힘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복종에서 나온다는 것을 상기시켜줍니다. 유혹과 공격의 때에 마귀를 대적하는 것이 헛된 싸움이 아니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것은 승리할 수 있는 싸움이며 교활하고 기회를 노리는 원수인 마귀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확고함과 저항의 힘에 직면할 때 물러날 것이라는 약속이 있습니다. 이 약속의 힘을 과소평가하지 마십시오. 종종 마귀의 공격은 압도적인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 안에 굳게 서서 그분의 말씀으로 저항할 때 당신은 원수가 패배할 것이라는 약속을 활성화하게 됩니다. 5절 로마서 8:37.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이 구절은 강력한 승리의 선언이다. 이 모든 일에라는 문구는 그리스도인들이 직면하는 시련과 환난의 목록을 의미합니다. 이는 압도적으로 보일 수 있는 도전과 역경이지만 성경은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정복자보다 더 나을 것이라고 약속합니다. 이는 우리의 힘이나 지혜나 능력 때문이 아니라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승리가 세워지는 기초입니다. 그분은 우리를 사랑하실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에게 승리를 주셨습니다. 이 승리는 우리가 어떤 상황에 직면하더라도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의 지위가 우리를 정복자 이상으로 만들어준다는 확신입니다. 이는 단순한 승자가 아니라 단순한 성취를 넘어 잉여 승리를 지닌 승자가 된다는 뜻이다. 문제와 역경에 직면할 때 하나님께서 이미 당신의 승리를 보장해 주셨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그분은 당신의 힘과 당신이 어떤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는 이유를 책임지십니다. 문제의 규모에 초점을 맞추는 대신 하나님의 사랑의 위대함과 그분이 이미 당신을 위해 이루신 승리를 바라보십시오. 이것은 어떤 영적 전쟁에서도 당신을 격려하고 강화시켜 줄 것입니다.
6절 요한일서 4장 4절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저희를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이 구절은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승리했다는 가장 큰 확언 중 하나입니다. 너희 안에 계신 이가 더 크시다는 것은 각 신자 안에 거하시는 성령을 의미합니다. 이 영은 세상에 있는 어떤 악마의 세력이나 영향력보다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더 큽니다. 당신 안에 성령이 있다는 것을 아는 것은 어떤 영적 전쟁에서도 당신의 믿음과 확신을 강화시켜 줄 것입니다. 이 구절은 우리의 정체성에 대한 선언으로 시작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이 정체성은 우리에게 모든 악의 세력에 대한 권세와 능력을 줍니다. 우리가 이미 승리했다는 사실은 마귀에 대한 그리스도의 승리에 기초한 진리입니다. 그것은 당신이 이겨야 할 승리가 아니라 이미 그리스도께서 이기셨고 이제 당신이 누리며 살 수 있는 승리입니다. 이 현실은 당신이 악마의 공격에 맞서는 방식을 바꿔야 합니다. 당신 안에 계신 성령이 원수가 당신에게 사용할 수 있는 어떤 힘보다 더 크다는 것을 이해할 때 당신은 영적 전쟁에 대한 완전히 새로운 관점을 얻게 됩니다. 당신이 직면하는 모든 도전에서 이것을 기억하고 이 진리를 사탄이 오는 모든 유혹이나 억압에 맞서는 강력한 무기로 사용하십시오. 영적 전쟁에 대한 가장 영향력 있는 6가지 구절에 대한 탐구를 마무리하면서 우리가 영적 도전에 효과적이고 자신있게 직면할 수 있도록 이러한 진리를 우리의 일상생활에 통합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영적 전쟁은 계속되는 현실이며 이 성경의 깊이를 이해하는 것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진정한 변화는 하나님이 필요할 때 우리의 피난처이자 힘이 되심을 신뢰하면서 이러한 원칙을 일상생활에 적용할 때 일어납니다. 첫째, 영적 싸움은 우리 자신의 힘으로 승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힘으로 승리한다는 사실을 인식해야 합니다. 에베소서 6장 10절은 우리에게 정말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라고 상기시켜 줍니다. 이 구절은 우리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에서 힘을 구하도록 격려합니다. 이러한 이해는 우리에게 어떤 역경에도 맞설 수 있는 견고한 기반을 제공합니다. 기도와 성경 묵상을 통해 하나님과 연결함으로써 우리는 적의 공격에 저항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6:33에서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기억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용기를 내세요. 나는 세상을 이기었습니다. 이 구절은 우리가 시련에 직면하더라도 그리스도께서 이미 승리를 거두셨다는 사실을 강력하게 상기시켜 줍니다. 우리가 어려움에 직면할 때 예수님께서 이미 세상을 이기시고 모든 이해에 뛰어난 평화를 우리에게 주신다는 사실에서 우리는 위로와 용기를 찾을 수 있습니다. 이 평화는 원수가 우리 마음에 심어주려고 하는 불안과 두려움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하는 방패입니다. 또 다른 중요한 실천은 에베소서 6대 16에 언급된 것처럼 믿음의 방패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사용하라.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할 것이니라. 믿음의 방패는 적의 공격을 막는 필수적인 보호장치입니다. 하나님과 그분의 약속에 대한 신앙은 우리가 가는 길에 나타나는 유혹과 의심에 저항할 수 있게 해줍니다. 우리에게 힘을 주고 전투가 치열해 보일 때에도 계속 싸울 수 있는 용기를 주는 것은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대한 우리의 신뢰입니다. 더욱이 우리는 날마다 마음을 새롭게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인식해야 합니다. 로마서 12:2는 우리에게 이렇게 교훈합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으라. 마음을 새롭게 하는 것은 승리하는 그리스도인의 삶에 매우 중요합니다. 부정적이고 파괴적인 생각을 하나님의 진리를 반영하는 생각으로 대체함으로써 우리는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우리의 태도와 행동을 변화시킬 수 있는 공간을 만듭니다. 또 다른 근본적인 진리는 히브리서 4장 12절에 명시된 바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과의 영적 전투를 준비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함이라. 하나님의 말씀은 영적 전쟁에서 우리의 주요 무기입니다. 우리는 원수의 거짓말을 이길 수 있게 해주는 교훈과 격려와 진리를 성경을 통해 찾습니다. 말씀으로 무장하면 우리를 잘못된 길로 인도하는 거짓말과 속임수를 분별하고 맞서게 됩니다. 우리가 논의한 내용을 종합해보면 지속적으로 기도하고 성경을 읽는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도는 우리를 하나님과 직접 연결시켜 우리의 의존성을 표현하고 우리의 일상적인 전투에서 하나님의 개입을 요청합니다. 성경을 읽고 묵상하는 것은 우리를 강화시키고 원수의 거짓말과 유혹에 저항하는 데 필요한 진리를 갖추게 해줍니다.
마지막으로 영적 전쟁은 계속되는 여정이지 고립된 사건이 아니라는 점을 기억하십시오. 매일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신뢰가 성장할 수 있는 새로운 도전과 기회가 옵니다. 우리가 앞으로 나아갈 때 용기와 희망을 가지고 각 상황에 대처하기 위해 확고한 자세를 유지하고 하나님의 인도와 힘을 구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통합의 기도. 주 하나님, 당신의 변함없는 임재와 우리를 인도하고 힘을 주는 당신의 말씀에 감사드립니다. 나는 영적 전쟁이 우리 여행에서 피할 수 없는 부분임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당신이 우리의 피난처이자 힘이심을 믿습니다. 이는 우리가 배운 진리를 기억하고 이를 일상생활에 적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것은 우리의 믿음을 강화하고 적의 유혹과 속임수에 맞서는 분별력을 줍니다. 항상 믿음의 방패와 성령의 검으로 무장하고 주님의 승리를 확신하며 살아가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영상에서 격려와 지침을 얻으셨다면 이 진리로부터 유익을 얻을 수 있는 친구나 가족에게도 공유해 주세요. 영적으로 성장하고 자신감을 갖고 도전에 맞서는 데 도움이 되는 더 많은 콘텐츠를 보려면 채널을 구독하세요. 당신의 영적 전쟁 경험과 이 성경 말씀을 당신의 삶에 어떻게 적용했는지 아래에 적어 주십시오. 당신의 이야기는 다른 사람들이 믿음에 굳건히 서도록 영감을 주고 강화할 수 있습니다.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성장하고 그분에게서 나오는 힘으로 우리의 싸움에서 승리합시다.